안녕하세요. 독일피엠 세라입니다. 오늘은 신제품 액티바이즈2Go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많이 궁금해하셨죠? 이게 도대체 액티바이즈랑 어떻게 다른 거냐? 액티바이즈 안 먹고 얘 먹으면 되는 거냐? 등등 여러 질문들이 있으셨는데요. 제가 오늘 처음 접한 이 액티바이즈2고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액티바이즈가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걸 물에 타서 드시는데 이 액티바이즈2고는 여기 안에 쌀, 귀리, 그리고 blackcurrant, 다크 초콜릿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특별하게 맛있는 맛이 나고요. 액티바이즈 성분 당연히 들어가고요. 우리가 운동하거나 힘을 막 내야 되는데 밥을 충분히 먹을 시간도 없거나 등산하거나 하이킹하거나 운동할 때 물론 필요하시겠죠. 그리고 장거리 운전할 때 우리가 물에 타서 먹으면 너무 좋으나 우리가 장거리 운전할 때는 화장실이 또 관건이잖아요. 그래서 화장실 사용이 자유롭지 못한데 이동 중이거나 에너지가 부족하다거나 이런 좀 출출해서 뭔가 먹고 싶은 요 액티바이즈2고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이렇게 한 박스 안에 12개의 액티바이즈2go 제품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요 안에 해바라기, 단백질, 그 다음에 쌀, 귀리 요런 성분들이 들어가요. 이렇게 오픈을 해보면 요 안에 이렇게 맛있는 액티바이즈2go 단백질 바처럼 생긴, 근데 이건 진짜 초콜릿이 너무 달지 않느냐 여쭤보시는데 여기에 되게 신기한 시럽들이 좀 들어가요. 그래서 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몸에서 활력을 줄 수 있는 에너지 제품이 또 들어있습니다. 단백질은 3.9g 들어있네요. 나이아신 성분 우리 또 들어있어서 비타민 B군, 액티바이즈 여기 완전 충분히 들어가요. 그래서 내가 활용하기 좋은 방향으로 또 간식거리 찾고 계셔서 기존에 다른 단백질바 드시고 계셨던 분들 액티바이즈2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